자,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는 9,100원대로 7% 정도 하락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같은 경우 10월달에 급락하는 현상이 뜨고 나서 옆으로 밀리는 기간 조정 들어갔다가 재차 상승분이 나와줬었지만 고점 맞고 밑으로 쭉 밀렸었어요. 그러면서 하락 추세가 쭉 이어져 왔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리는 듯한 모습이 나타났었다가 재차 옆으로 밀리고 나서 밑으로 빠지는 모습, 그리고 단기 바닥권이 형성이 되고 나서 최근 들어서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실려줬죠. 이에 따라서 이제 강력한 상승분이 나와줬는데 지금 같은 경우 241선을 뚫어주고 고점 맞고 밑으로 밀리는 듯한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 이 121선 자리 지켜주는 듯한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재차 엄청난 상승분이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딱 두 가지인데 정확한 추가 폭등 시간대와 더불어서 최고점 매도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내용을 복기를 해보자면, 자, 제가 11월 26일 11월 달부터 바운스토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매수가, 매도가, 시간대, 실시간 대응 전략 이 다섯 가지를 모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도 1월 23일 금요일 오전 8시 5분에도 바운스토큰 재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같은 경우 매수가 7,110원, 매도가는 13,370원이라고 정확하게 지정을 해드렸었고 1월 23일이 이때입니다. 이때 바닥권에서 옆으로 흐르는 구간에 제가 7,110원에 말씀드려서 말씀드렸던 13,370원까지 잘 올라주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 정확한 가격대와 시간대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혼동 없이 상당히 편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바운스토큰 2차 폭등 시간대와 더불어서 최고점 매도가 이 두 가지 잡아드릴 건데 위에 번호 010-7616-7381번으로 정확하게 두 글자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해당하는 두 가지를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휴대폰 확인 잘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금전 요구 일절 하지 않고 100% 무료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제가 정말 맞는지 틀리는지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대규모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언락이라는 거고, 언락은 말 그대로 시장의 물량이 풀리게 되는 과정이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시세 자체에 큰 변동성을 유발을 시킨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기관이나 재단 측에서 많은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들이 시장의 물량을 풀기 전에 시세 큰 슈팅이 한번 나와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린 윗구간에서 물량을 다 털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고, 이런 식으로 시세 분출이 됐다가 재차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렇기에 우린 무조건적으로 이 구간에 대응을 잘 해야 된다 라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최대 공급량이 1000만 개에 해당하는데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650만 개입니다. 그럼 나머지 350만 개가 시장의 물량이 풀리게 되는데 이 중에서 일부가 다음 언락에 잡혀 있습니다. 다음 언락 같은 경우는 350만 개 중에 수량이 상당히 많이 잡혀 있을 뿐더러 제일 중요한 게 기간이죠. 기간 같은 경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근데 혹여나 이 시세 분출되는 구간을 놓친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lockup 해제의 위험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lockup 해제의 이 위험성을 모르고 시장에 대응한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큰 코 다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자, 보시다시피 이제 MIX 같은 경우는 lockup 해제 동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58%나 급락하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라는 거고, 이뿐만 아니라 뭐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6,728억 원 규모의 lockup 해제가 진행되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뭐 수이코인, 트럼프코인, 크노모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 급락이 우려된다. 자, 이러한 기사들이 나와주면서 가격 하락 압력에 직면을 하게 된다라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lockup 해제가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호재가 아니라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 점은 여러분들께서 예의주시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이거를 악용하는 사례도 나타난다라는 거죠. lockup 해제되면 무조건 수익이라고 하면서 250원대의 사기를 친 이러한 일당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사기를 치냐면 4개월에 걸쳐서 이제 lockup 기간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일정 기간 매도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시켜놓고 자기네들이 이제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서 시세를 올려놓고 다시 말도 안 되게 급락을 시키면서 이거에 그런 거죠. 뭐 비상장 프라이빗 세일 같은 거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재단 lockup 해제 이슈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lockup 해제 일정, 이 일정들이 미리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즉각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미리 알고 계셔야지 이 가격 급락하는 사태에 안 끼어들고 우리가 중간에 매도를 하면서 빠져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 이런 거 잘 모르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제가 다 짚어드리고, 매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도 잘못했다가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중요시 봐야 되는 내용이다라는 거죠. 만약에 매도가 이거를 놓쳤다라고 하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냐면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lockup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회신을 해드리죠. lockup 해제 일정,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까지 이렇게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받아보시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 네 가지 받아보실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7616-7381번으로 정확하게 두 글자 lockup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해당하는 네 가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시장 대응 잘해서 수익 극대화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인 수익 챙기는 거 굉장히 좋아요. 중요하고 좋은데, 자, 작년부터 올해까지의 상위 상승 종목들을 한번 상기를 시켜보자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이제 2만 프로가 넘게 상승을 보여줬던 AB라는 코인입니다.
자, 2만 프로부터 지금 쭉 내려와 보면은 거의 800%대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뭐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달성한 게 아니라 1년이라는 기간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프로 정도 1000% 정도 예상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떠한 근거로서 이제 1000% 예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보시죠. 자, 리플 같은 경우는 11월 달부터 1월 달까지 해서 무려 6배나 상승을 했었죠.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해서 무려 4배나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작년 말까지 이제 바닥을 기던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제 시장의 신고가들을 경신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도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이나 기존의 시가총액이 높았던 코인들마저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좋은 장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중요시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이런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뭐 그 다음에 마라홀딩스, 트웬티원 캐피탈, 라이엇 플랫폼스, 그 다음에 트럼프 미디어 등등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이 기업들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비트코인, 이 코인 시장을 이끌어가는 고래들인 셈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급 주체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말 그대로 이 고래들의 자산 유동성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고래들의 자산이 시장의 수급 주체가 되어서 시장을 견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장들의 순환매가 나타나면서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자, 지금 보시다시피 미래산업의 먹거리로 급부상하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자, 지금 어느 경지까지 올라와 있는지 한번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테더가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인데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오픈 AI와 동급, 자, 이 수준까지 올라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5천억 달러, 약 우리나라 원화로 했을 때 700조 원 정도의 조건으로 자금 조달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라는 거고, 자, 우리나라의 대기업인 네이버 같은 경우도 글로벌 최초로 가상자산 사업하는 플랫폼이 되나 라고 하면서 이제 두나무랑 최근에 합병을 통해서 원화 기반으로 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실험에 도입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이 세계 최대 기업인 애플이나 구글 같은 경우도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뭐 미래 먹거리로 보면서 적극적인 기술 검토에 나서고 있다라는 이러한 내용들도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시동 거는 스테이블 코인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답답한 횡보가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블랙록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조용히 쓸어담고 있습니다. 한 달 반 이상 저항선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블랙록 같은 경우에 대규모 매수와 자금 유입이 기술적 반등 가능성을 지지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이에 대한 폭락에 대해서 저가 매수 기회라고 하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총 매수 금액이 지금 9,420만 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1,120억 원 정도 매수 평균 단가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지난 5년 동안 이 하락 추세에서 못 벗어나면서 역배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때 바닥을 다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정확하게 매집을 했다라는 흔적이 나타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주포 세력의 핸들링이 시작이 됐는데, 요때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이제 핸들링에 의해서 다 털리고 나간 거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역배열의 흐름으로 이어지다가 이 중간중간에 의심스러운 거래량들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는 이제 지난 3년 동안 보이지 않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다시 상승 추세로 돌려가면서 지금 보시면 여기 이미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추가 2차 저항선까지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 더 이상 상승분이 안 나와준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진짜 벽에 똥칠할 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뭐냐면 200분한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최근 들어서 이 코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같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 차트가 깨져버립니다. 차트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200분한테만 공개를 해드릴 거고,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7616-7381번으로 정확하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해당하는 종목 보내드릴게요. 24시간 시간 상관없이 제 개인 휴대폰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이 종목 잡고 수익 극대화 해보자고요. 아시겠죠?